안녕하십니까? 병원생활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원 시 준비물품과 입원 전 복용약 안내입니다. 비누, 치약, 칫솔, 수건, 미끄럽지 않은 실내화, 물티슈, 휴지, 물컵과 물통, 휴대폰 충전기 등을 챙겨주시고 환자의 빠른 치유를 위해 외부 음식은 반입을 금해 주십시오. 또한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임의로 복용하지 마시고 처방전 또는 약명이 기재된 약봉투와 하루 분량의 복용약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입원 무료 주차 기준은 당일 한 대에 한하여 입원과 퇴원 당일, 수술이나 시술, 응급실 내원 당일에 8시간이 무료이며 보호차량 한 대에 한해 정해진 시간 내에 2시간이 무료입니다. 감염 상황으로 면회가 전면 금지될 수 있으니 담당 직원에게 확인 바랍니다. 일일 주차권 구매는 현관 안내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외래 방문 시에는 영수증을 지참하면 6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식사 시간은 아침 7시 30분, 점심 12시 30분, 저녁 6시경에 배식되며 식사를 마치면 편의실 퇴식카트로 반납하시면 됩니다. 식사 변경을 원하시면 식사 시간 2시간 전에, 보호자 식이는 1시간 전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는 1대1 서비스가 아니며 일상활동 중에 스스로 하기 어려워 도움이 필요한 경우 간호사나 직원이 도움을 제공합니다. 통합서비스 병동에는 보호자가 상주할 수 없으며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 일시적인 보호자 상주가 가능합니다. 세종병원의 간호간병 통합병동에서는 환자의 안전과 감염 예방을 위하여 병동 출입을 제한합니다. 일반 병동과 중환자실 면회는 평일과 토요일, 일요일과 공휴일로 구분하여 정해진 시간에 가능합니다. 그러나 원내 감염관리 방침에 따라 면회는 통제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직원과 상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회진 시간 안내입니다. 담당 과장님의 회진은 개인 침상 위쪽 모니터에 게시하며 회진 시간 정보는 매일 아침 지정된 휴대폰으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응급상황 시 일정이 변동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는 경우 주저하지 마시고 의료진에게 여쭤보시는 것이 검사나 치료 과정에 적극 참여하실 수 있는 길입니다. 오전 5시 전부터 채혈과 활력증후, 체중 측정 등 치료 과정이 시작됩니다. 신체 노출 배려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자의 안정 역시 치료 과정입니다. 입원 환자 편의시설 안내입니다. TV 시청은 각 층 휴게실에서 가능하며 감염 상황으로 통제되거나 이용 시간이 변경될 수 있으니 직원 안내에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편의실에는 환자식을 데울 수 있는 전자레인지와 정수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을 이용할 경우에는 간호사실에 문의하시고 물품 보관함 문의는 1층 안내데스크에 해주시면 됩니다. 원내에는 카페와 편의점 등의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감염 등의 상황에 따라 시간이 변경될 수 있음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실과 천주교실이 있으며 원내 정원은 금연구역으로 오후 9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공원 이용 시 담당 간호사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음은 환자의 치료와 회복에 방해가 됩니다. 병실 생활 에티켓을 지켜주십시오. 감염병 상황에는 원내 지침에 따라 면회가 전면 금지됩니다.
입원 기간 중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안내입니다. 무단으로 외출하여 발생하는 사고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며 환자복을 입은 채 병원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됩니다. 또한 무단 외출, 흡연, 음주 및 폭언, 폭행, 성희롱 등의 난동 시 강제 퇴원이 될 수 있습니다. 낙상 예방을 위하여 어지럽고 힘이 없을 땐 반드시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침상 커튼은 치료나 탈의 중이 아니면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침대 난간은 항상 올려놓고 난간을 넘거나 침대 위에 서 계시면 매우 위험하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통증 조절이 필요한 경우 통증을 0에서 10점 사이로 양상을 말씀해 주십시오. 4점 이상부터 통증 중재를 시작합니다. 빠르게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감염 예방을 위하여 기침 예절과 손 씻기를 자주 하여 주시고 병원 내에서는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호출벨은 침상과 화장실 내, 샤워실 내에 있으며 도움이 필요하실 때 꼭 누르시기 바랍니다. 사물함은 비밀번호를 설정하여 잠금이 가능합니다. 틀니 보청기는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중요품은 개인별 옷장에 보관하고 꼭 잠가주세요. 또한 개인정보 유출이 되지 않도록 진료비 영수증과 신분증 등의 사본을 버릴 때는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동 침대는 리모컨을 사용하여 주시고 침대 난간은 손잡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올리기나 내리기가 가능합니다. 병원 내 전 구역은 금연 구역이며 화재 예방을 위하여 취사 및 전열기구 사용을 금지합니다. 퇴원 안내입니다. 퇴원 시 증명서 발급은 퇴원 하루 전에 미리 신청하고 서류 발급 시 환자 본인의 신분증이 필요하오니 준비해 주십시오. 본인이 아닌 경우 해당 서류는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담당 간호사가 퇴원약 안내와 퇴원 후 주의사항, 치료계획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 드립니다. 퇴실 시간은 오전 11시 이전이며 중간 정산 금액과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필요 시 홈페이지를 통한 실손보험 청구가 가능하며 원내 보험 자동 청구기도 있습니다. 입원 기간 중 불만 사항이 있는 경우 담당 간호사나 병동 팀장에게 언제든지 편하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각 층 휴게실에 고객의 소리함이 설치되어 있으며 1층 고객지원팀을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 상담이 가능합니다. 병원 생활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은 간호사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빠른 쾌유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